안녕하세요 여러분, 용닥터입니다. 오늘은 정수리 탈모, 가르마 탈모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정수리 탈모, 가르마 탈모라고 하면 이런 M자 탈모나 헤어라인 탈모에 비해서 프로페시아나 미녹시딜에 굉장히 반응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가늘어지거나 탈모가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된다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동네 피부과나 탈모 전문 병원을 가셔서요, 진료를 보고 약물을 처방받는 게 중요해요. 근본적인 치료들로 밑빠진 독을 막는 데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2, 3개월 정도 꾸준히 먹고 바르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 모발이 굵어지고 빠지는 모발도 좀 줄어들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두피염까지 같이 개선시키면 모발이 더 빠르게 굵어지고 조금 더 빠르게 개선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진 탈모가 남성형 탈모만 있는 것인지 두피염 때문에 모발이 약해지고 빠지는 게 동반이 된 건지 잘 따져보셔야 돼요. 어쨌든 이렇게 공인된 방법들로 치료해서 좋아지면 다행이지만, 만족할 만큼 개선되면 다행이지만, 개선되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또 좋아지는 그 정도나 시기가 달라요. 대부분 다 6개월 이내에 효과를 체감할 수 있지만 궁극적인 치료 결과, 치료 반응이 조금 아쉬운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plan B로 제안 드리는 게 바로 모발 이식이랑 두피 문신인데, 이 정수리 탈모 같은 경우는 이식을 할 공간이 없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가늘어진 모발들이 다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피 문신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많으시고 두피 문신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어요. 약물 치료에도 비쳐 보이는 두피를 이렇게 어두운 색의 점을 찍어주면서 가려주는 거죠. 대부분 다 만족하세요. 두피도 좀 어두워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 머리를 쳐다보는 횟수도 확연히 줄어들고 차츰 자신감도 되찾고 좋아하시지만, 한번 시술 받으면 지우기가 힘들다는 게 이 두피 문신의 단점이에요. 실패하면 참 난감하다는 거 때문에 이 두피 문신을 고민하는 분들 대부분이 어느 정도는 거부감을 갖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또 한 가지 추천드리는 방법이 바로 흑채 또는 헤어 쿠션인데, 흑채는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나중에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그래서 정수리 탈모든 가르마 탈모든 고민인 분들 누구나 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 흑채는 고정을 위해서 픽서까지 뿌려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좀 있기도 하고 픽서에 과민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헤어 쿠션, 그 중에서도 좀 사용하기 쉬운 퍼프형 헤어 쿠션을 더 추천하고 있어요. 니즈가 있는 분들한테 점점 대중화돼 가고 있는데, 흑채나 헤어 쿠션을 선택할 때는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제품이 내 두피에 잘 맞는지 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발림이 좋은지, 또 내 머리 색깔과는 잘 맞는지 봐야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발랐을 때는 물에 잘 씻기지 않으면서 내가 씻고자 할 때는 샴푸나 비누 등으로 잘 씻겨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이 조건들을 모두 만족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천모담이라는 어성초 흑채입니다. 실제로 저희 매형이 사용하고 있는데 발림도 부드러우면서 커버력도 좋고 두피에도 부담이 없고요. 이렇게 물이 묻었을 때 흘러내림도 없어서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무의식 중에 만지거나 머리를 쓸어 넘겼을 때 손에 묻어나올 수 있다는 게 큰 단점이긴 한데, 이 단점을 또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물티슈를 사용을 해요. 사용 마지막 단계에서 머리카락을 가볍게 닦아주는 거예요. 휴대하기 간편한 크기에다가 여기 뚜껑을 보시면은 작은 거울이 달려 있거든요. 한 손에는 흑채를 들고 한 손에는 거울을 들고, 또 정면에는 또 큰 거울을 보면서 내가 바르고자 하는 부위에 정확하게 발리는지 거울에 비친 작은 거울을 통해서 딱 보면서 발라주는 거예요. 이런 세심한 부분도 신경을 쓴 게 또 눈에 보였어요. 가루 날림도 적고 성분도 신경을 쓴 게 보이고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웠다. 그래서 정수리 탈모, 가르마 탈모가 있는 분들, 자연스럽게 두피를 가리고 싶은 분들 중에 문신에 내가 좀 거부감이 있다, 이런 분들은 한 번쯤 꼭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정수리 탈모, 가르마 탈모가 고민인 분들께 어느 정도 해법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 나한테 필요한 정보를 하나씩 뽑아서 행동으로 옮겨 보시고요. 꼭 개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